안녕하세요. 아이러브부동산의 네, 황소장입니다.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네, 인기 거주지역, 네, 호수공원의 네, 다가구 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어, 현재 전해드릴 원룸은요, 어, 주방 분리형, 네, 황소장 추천, 네, 주방 분리형, 네, 원룸입니다. 네, 주방 분리형은요, 어, 이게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네, 주방과 방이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네, 분리가 되어 있는 네, 그런 구조입니다. 어, 주방 분리형은요, 아무래도 네, 외부 소음을, 네, 방 안에서 느꼈을 때 외부 소음을 어, 일부 차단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주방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음식 냄새라든가 그런 게 방으로 네, 스며드는 거를 아무래도 네, 막아주겠죠. 네, 그래서 주방 분리형 원룸이 인기입니다. 네, 오늘 원룸이요, 어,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어, 월세 삼십만 원에 네, 관리비 포함입니다. 네, 관리비 포함은 어, 수도, 유선, 인터넷이 포함이 되고요. 어, 개별 전기하고 도시가스비만 우리 고객님이 사용량만큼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성비도 아주 좋게 나온 네, 그런 네, 주방 분리형 원룸입니다. 네, 그러면 어, 황 소장이 어, 동영상으로 상세한 설명 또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십시오. 네, 화면 전환했고요. 이렇게 이쪽에 이제 현관문을 여시면 바로 우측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네, 신발장입니다. 네, 신발장 내부도 보고요. 네, 신발장 내부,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돌아서면 이렇게 네, 주방이 보이죠? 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방에서 어, 체크하실 부분이죠. 네, 조리기구가 어, 조리, 조리기구는요, 인덕션 이 구 제품이고요. 그리고 항상 네, 환풍기 작동 상태도 꼭 체크하십시오. 네, 환풍기 잘 작동되고 있고요. 네, 조명도 잘 작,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체크하실 부분, 네, 수압 체크입니다. 네, 수압, 네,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주방 옆에 보시면요, 이렇게 여기는 어, 넓은 네, 발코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넓은 발코니가 이렇게 위에 넥산으로 네, 비가 와도, 어, 지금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네요. 비가 와도 어, 비가 들어오지 않게끔 넥산으로 어, 깔끔하게 네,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네, 옷걸이, 네, 이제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반대편 쪽에요. 네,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 안쪽에 이렇게 통돌이 세탁기가 숨어 있습니다. 네, 통돌이 세탁기가 네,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돌아서서 어, 여기 냉장고, 네, 아까 주방에 냉장고 안 봤죠? 냉장고 내부 청소 상태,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보이시죠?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방을 보겠습니다. 네, 방, 네, 방도 이렇게 아까 주방 분리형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네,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방의 크기 어, 작지 않습니다. 네, 평수 측정해 보겠지만요. 네, 방의 평수 작지 않고요. 네, 방을 보실 때 항상 네, 천장에 네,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누수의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도 꼭 살펴보시고요. 네, 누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네, 도배 상태도 살펴보시고, 도배는 지금 현재 어, 깨끗하게 다시 한 상태라서요. 뭐 아주 깨끗합니다. 네, 구석구석 네, 잘 보시기 바랍니다. 계약 전에, 계약 전에 체크를 잘 하셔야 되겠죠? 네. 그리고 어, 옵션 체크할게요. 옵션은 이렇게 티비하고 티비 받침이 있고요. 벽걸이형 에어컨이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 발코니 쪽에 어, 드럼, 아, 통돌이 세탁기 있었고, 여기 주방에 냉장고 있고, 네, 그렇게 해서 네, 풀옵션으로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방의 평수 아까 궁금하셨죠? 네, 정확한 네, 방의 평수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측정기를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제곱미터로 구비되기 때문에 제가 평으로 환산해서 네, 방의 평수도 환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방의 모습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주방 옆에 있는 네, 주방 어, 방이 욕실이 방하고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좋은 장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욕실 모습이고요. 욕실 크기도 작지 않고요. 욕실에서 네, 중요하게 체크하실 부분이 수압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네, 수압 좋죠? 네, 그리고 변기. 자, 변기 배수 상태도 체크하시고요. 자, 물 잘 내려가죠? 네, 이렇게 잘 내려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욕실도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잘 보셨죠? 그러면 화면 전환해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황소장입니다. 어, 오늘 음, 가성비 좋은 네, 추천 주방 분리형 원룸 네, 잘 보셨나요? 네, 황소장 추천 물건은요, 항상 보면 계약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요, 상담 전화 주시고 네, 방문해 주시면 네, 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선함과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네, 아이러브 부동산의 네, 황소장이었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